여기 웬만한 담력 아니면 하지 마세요. 이게 미쳤어. 잘못됐다. 여기구나. 여러분, 이거 너무 위험하니까 하지 마세요. 여기야. 미친. 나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저기 뭐냐, 오토바이, 아, 오늘 되는 게 없네. 아씨, 아침부터 깜짝 놀랐네. 아니, 눈 떴는데 내일 카프리 투어 가는 거 취소돼 있고, 스위스에 가는 거 숙소도 다 취소돼 있는 거. 일단 씻고 오토바이 렌트를 하러 가볼게요. 제가 준비해가지고. 이건가 보다. 씨렌트. 예약 안 해서 15 minute 정도 기다려야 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15 15분 기다리라는 것 같던데. 아, 근데 스쿠터 오늘 가능하다고 하는 것 같은데, 아, 이러면 나 탈 시간이 줄어드는데. 일단은 한번, 네, 기다렸다가 예약을 해보도록, 저 렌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이니까 카푸치노. Ciao. Ciao, no Korean. <laughs> 카푸치노. How much is this?
130. 30.
30?
130.
아, 130?
Yes.
Okay.
It's sugar.
Yeah, sugar. 숟가락 좀 긴 걸 주네. 하나, 둘, 셋, 넷.
아, 예. 카푸치노.
부드러워. 맛있어. Grazie, ciao. 윙크했어.
Scooter for one day.
스쿠터 one day, yes.
Ok, gli ho detto qualche prezzo, gli faccio vedere il sito.
No, faccio vedere.
Ok. So, hi to her in Korean?
No?
Or would you like to say hi to her in Korean or you say no?
아, that's okay. 안녕하세요. Ciao. 다리야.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Okay. <laughs> That was
좋은 하루 보내세요. 이제 have a good day.
okay. I just say 감사합니다. I don't know much more.
Oh, you know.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Grazie, that's grazie.
Okay.
Yes.
Oh, nice picture.
Oh, thank you. Grazie. <laughs> 사진 멋지다고.
Is that far from here?
Hmm?
Far from here? About 2 hours?
Hour, hour and a half.
아, hour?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시간 반 정도 걸린다니까 3시간.
Oh, sorry. What's this number here?
Yeah.
4 8?
7-1.
Oh, 7. Okay.
<laughs> This is Korean style 7.
Korean style 7.
<laughs> Yes.
Yeah. The total is 69.
Yes. 69. Totally.
Nice number.
Ah, yeah. <laughs> Woo.
Okay.
아, 이 this? 오. 이거 타고 다닐 거야. 아, 헬멧 오케이. 오. For the start? Yes. 오토바이 타고 왔는데 개 힘들어. 이렇게 금방 올 거 돌아 돌아 와가지고 지금 거의 뭐 30분을 왔네. 여기 웬만한 담력 아니면 하지 마세요. 이게 미쳤어. 이 애들이 길도 엄청 험하고 애들 운전 스타일도 빡세고, 그리고 일단 그 거치대가 없으니까 내비를 못 봐. 그래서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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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데 어느 정도 충격이냐면 지금 고프로 나사가 빠졌어, 이것 때문에. 일단은 집 가서 방 가서 옷 갈아입고 와가지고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일단 나폴리 스쿠터 여행 일단 시작은 비추 여기 출발합니다. 이게 영상을 담고 싶은데 mount를 안 들고 와가지고 시계 위에 내리고 있어. 일단 가방에 물 한 통 넣어가지고 오토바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뜨거워. 내가 내비가 없어가지고 가다 서다 가다 서다 해야 돼. 쭉 직진. 주유소 끼고 우회전. SO 주유소 끼고 좌회전. 가보자고. 못 가, 못 가. 아, 길 잃었어. 또 잃었어. 가서 아니, 길 몰라가지고 이쪽 방향으로 가면 아말피 나오냐고 물어봤는데 아예 영어를 아예 못하셔서 지도 보여주니까 여기 이쪽이라고 하는데 모르겠다. 맞는가? 아, 저 모르겠어. 어려워, 어려워. 일단 좀 기다려서 보고. 여기가 포르치니라는 동네, 포르치니. 좋아, 바다다. 어제 그 산 엘모성에서 봤던 산이랑 섬이 그 근처까지 왔어. 그래도. 아, 여기가 기차역이어가지고 못 타는구나. 기차역이었어. 여러분 기차 타고 가면 좋겠다. 와, 철이 없었죠. 이걸 보고 싶어서 오토바이를 빌렸다니. 저쪽이 나폴리 쪽이고. 아, 왔다 오고 있다. 한번 가볼게요. 또 남은 길. 또 약쟁이가 뭐 찍냐고. 근데 나 배터리 없어서 안 찍고 있었거든. 그러더니 Korean이라고 하니까 폼페이 가고 있다니까는 Korean Korean 이러더니 킴 킴 이러길래 헤쳐나옴. 쟤네 약쟁이 마피아 같은데. 오케이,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그 사람들 다니는 데로 다니세요 꼭. 해안도로 따라. 야, 그래 이거야 이거야. 바다 이거야. 드디어 아말피라는 표시가 보이기 시작했어. 이 폼페이 쪽 지나가는데 이제 이게 아말피라는 게 보여가지고, 아, 여기까지만 2시간, 2시간 반 40분 걸렸네. 잘 가고 있어. 아마 아말피 가는 길 너무 힘듭니다. 여러분들 하지 마세요. 그 스쿠터로 갈 수 있니 없니 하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지금 거의 3시간 왔는데 아직 도착 못했거든요. 가다가 이렇게 멋진 카페가 있어가지고 들렸다 가려고 그냥 먹고 가는 거지. 어떻게 들어가지? <laughs> 아, 너무 멋지다. 다시는 이거 안 해. 진짜 멋지다 이게.
여러분, 이거 너무 위험하니까 하지 마세요. 진짜 너무 위험해. 아, 커피 뭐 먹고 싶은데 오줌 마를까봐 가야겠어. 일단 한 20km 정도 남았을 거거든요. 산길이고. 다시 출발해 볼게요. 어우, 추워. 오. 와, 아말피다, 아말피. 맞나? 아, 이거 봐. 미쳤다. 표현이 안 돼, 말로. 저까지 내려가야 되는 것 같은데 너무 멀긴 한데. 와, 씨. 배들 지나네요. 여기니까 나폴리가 예쁘다는 생각이 드네. 네, 지금 몰골이. 와, 씨, 나 여기 오고 싶었고 이러고 왔는데 다시 가볼까? 아말피에 도착을 한 것 같아. 머리가 개판인데 여기가 아말피인 것 같아. 네, 한번 그냥 갑자기 아말피라는 데 꽂혀가지고 오고 싶어서 와봤는데 좀 잘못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포지타노나 소렌토도 충분히 가볼 수 있는 시간이었을 건데 여기를 오토바이로 안 왔으면은, 아니면 내가 조금만 더 잘 찾아왔으면은. 네, 길을 너무 헤매서 1시간 반 거리, 2시간 거리인데 지금 거의 4시간 걸려서 왔거든요. 11시에 왔었으니까는. 그래가지고 조금 많이 후회를 하고 있어요. 그 광경 자체는 너무 멋진데 이 정도의 시간에 1시간 반 들였으면 너무 좋았다 이렇게 할 건데 1시간 반 들인 거 치고는 지금 썩 그렇게 여기가 아말피가 맞는 것 같긴 해요. 지금 핸드폰이 안 터져가지고 확인을 못 하고 있는데 여기 식당도 있고 여기 해변까지 한번 가볼게요. 제가 아말피 해변. 여긴 그냥 성당 쪽인 것 같고, 네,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저 밑을 내려가야 되나 봐. 한번 가볼게요. 도저히 답이 안 나와가지고 길에 외국인한테 물어봤는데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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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속 내려가야 되는데 아까 거기가 아말피가 아니었어. 아말피는 조금 더 내려가야 있는 거니까. 자, 다시 기대를 가지고 가봅니다. 너무 진짜 왔어, 진짜. 아씨, 아말피야 내가 왔다. 출발. 이게 어마어마해. 와. 버스들도 많이 있는 게 투어 많이들 왔네. 저기네. 미쳤구연. 쩐다 쩔어. 와, 씨. 도착. 여기가 아말피 해변이란 곳이구나. 진짜 올만했다. 여기서 수영하면 진짜 할만했겠다. 전통시장 같은 느낌 완전히. 안에 식당도 있고. 여기구나. 나 여기서 수영도 하고 좀 더 오래 있고 싶은데 사실상 지금 내가 가야 되니까는 지금 한 30분 보고 가도록 해볼게요. 저 예쁘다. 근데 30분 봤는데 다시 돌아가야 돼. 왜냐면 안 그러면 나폴리까지 시간 안에 못 가. 예쁘긴 진짜 예쁘네. 너무 힘들게 왔어. 근데 진짜 세상 약간 쉬운 길도 돌아가는 거 너무 잘해. 산엘모 성당 때부터 산엘모성. 아말피 너무 예쁜데 하루 잡고 오세요. 하루 잡고. 진짜 너무 예쁘다. 시간 때문에 가야 되는 게 너무 아쉽다. 여기 위에 숙소 잡고 여기 수영하면 진짜 좋았을 건데. 아, 너무 힘든 길을 왔어. 다시 힘든 길을 가야 돼. 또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가는 길에 포지타노도 있고 폼페이도 있으니까는 지금 4시거든요. 2시간 반 안에 가야 돼. 이렇게 4시간 걸리면 안 돼. 최대한 빨리 가보는 걸로. 아, 빠른 길로 가야겠다. 그러면 오케이, 가볼게요. 아, 3시간 안에, 3시간 반이구나. 7시 반까지니까. 일단 그러면 가볼게요. 한번. 아, 너 어떻게 여기 사냐? 힘들어가지고. 오르막길이 미쳤어. 이거 배 타러 가는데도 한참 걸리는 거잖아, 자기들도.
Only this. 5유로만 넣자. 내가 어떻게 하는지 몰라, 근데. 에이, 자식아. 이거를 구멍에 넣고 들어가나? 안 들어가네? 5유로치만 넣어야겠다. 5유로. Petrol. 얘는 여기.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고 싶은데. 와, 미쳤어. 여기 너무 예쁘다. 와, 와, 이 배들, 페리들. 어우. 2.1유로래, 2.1유로. 아이고. 와, 너무 힘들었다 이거. 말도 안 통하는데 이걸 해야 된다. 뭔가 잘못됐다. 일단 이거 반납하러 옴. 처음 봤을 때 345였어. 한 200km 탔네. 아, 올 grazie. Ciao. 끝났대, 끝났대. 그래, 빡세게 안 봐. 일단은 그러면 집으로 좀 가볼게요. 힘들다, 힘들어. 일단 머리가 개판이어서 뭘 할 수가 있는 머리가 아니야 이게. 뭐 성의 야경을 보러 간다 해도 이거 머리를 어떻게 하고 가야지. 일단 집에 갈게요. 가는데 4시간, 오는데 3시간 반 해가지고 너무 지쳐가지고 밥 먹어야 되는데 오늘 아까 카푸치노 한 잔 먹은 게 다 해가지고 너무 기다렸다. 먹을까 하다가 어제 그 만난 한국 분들이 말해주신 게 생각나더라고요. 그 피자다 미카엘? 피자 데 미셸? 아무튼 그 나폴리 3대 피자라고 하고, 그 다음에 먹고 기도하고 춤춰란가? 네, 그거에 나온 거라 해가지고 한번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야. 미친. 미쳤어. 줄 엄청 많아. 아, 맛집인가봐요. 그 피자 한 대인가 보다. 더워서 문 열었어. 숙소 가서. 오케이, 식당에 식사 가져왔는데요. 이게 이탈리아 3대 피자 중에 하나의 넘버원이라고 하던데 사람들이 뭐냐, 피자 다 미카엘? 그거랑 어제 먹었던 식당에서 먹었던 아란치니 꼭 먹어야 된다 했던 게 생각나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은 마르게리타부터. 와, 이거 4조각 내놨네. 아, 다 식었어. 씨, 다 식었어. 가서 먹으면 좋은데 내가 갔을 때 22번이었는데 나 나올 때 100번 넘어가지고 1번이었어 다시. 1등 맞아 이거. 일단 빵은 식었는데 쫄깃쫄깃하고, 빵 식으면 원래 딱딱한데, 아 근데 좀 안 따뜻한 게 아쉽다. 그 자리에서 먹어볼걸. 토마토 소스 미쳤어. 토마토가 너무 시지도 않고, 좀 이탈리아 피자들 다 짜다고 말했는데 이거 안 짜. 치즈 향도 되게 좋고 바질 향도 확 오고. 이 정도면 마르게리타 여왕님이 좋아할 만하지. 1등. 아 근데 아까 운전하면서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 매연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코에서 까만 딱지 나올 것 같아. 이게 고속도로 안 해도 오토바이가 들어가더라고. 근데 난 스쿠터잖아. 스쿠터니까는 엄청 후다닥 가는데 바람도 많이 부니까는 엄청 흔들리고 위험하고 길은 모르겠고 나폴리 표지판만 보고 가고 그랬는데 그것도 있고 또 그냥 터널인 줄 알고 들어갔는데 한참 가더라고. 알고 보니까는 소렌토 쪽이었나?
포르티노? 포르티노 쪽인가? 거기서 이어지는 해저 터널 같은 거더라고 보니까. 아니 터널 들어가니까 안 보이고 앞에 차 지나가지, 바람 엄청 그 안에 자체만으로도 바람이 엄청 세게 부는데 바람도 엄청 세게 불고 차도 막 지나다니고 안에 매연 가득하고 안 보이고 막 미친 줄 알았어. 미친 줄. 고속도로도 내가 <laughs> 통과했는데 아닌 줄 알았는데 통과된 게 맞고. 이거 반반 피자에서 마리따 이름도 뭐였냐 씨. 마리따 피자인데 마르게리따 피자랑 마리나라 피자랑 합친 건데, 마르게리따는 우리가 아는 치즈랑 바질, 그다음 오일, 토마토, 치즈 막 이런 게 들어간 거고, 마리나라 피자는 토마토, 오일 토마토, 마늘, 오레가노 이렇게 들어가네요. 토마토, 오레가노, 마늘, 오일. 한 조각이, 네 조각이면 끝이어가지고. 원래 나 진짜 피자 안 좋아하는데 피자 한 판 다 못 먹었네. 오레가노 향이 5.5유로, 5.5유로. 도우도 맛있고, 원래 끝부분 안 먹는데 맛있어. 그 이탈리아에서 유일하게 피자 먹으면서 지금 피클 달라는 말 안 할 수 있는 피자. 핫소스나 파르메산 안 주세요, 안 줘도 돼요 라고 할 수 있는 피자가 여기인 것 같아. 아란치니. 안에 이렇게 튀김 주먹밥이라고 들었었는데 치즈 들어있고 콩, 밥, 고기. 이게 라구 소스라 했던 것 같은데 잘 봤을 때 기름이. 어제 그 집 밥은 되게 맛있었는데 이게 갓 튀겨놓고 하는 게 아니라서 전자레인지 돌려주는 거여가지고 기름을 많이 먹었나 보다. 약간 느끼하고 뭔가 소스 종류 있었으면 좋겠는데. 내일은 카프리섬 투어를 갈 거니까요. 빨리 먹고 빨리 자야 돼. 내일 7시 50분까지 가야 돼. 한국으로. 와. 식어도 이 정도 따뜻하면 얼마나 더 맛있었을까. 강추. 내일 또 먹으려도 나 먹을 수 있다. 해안도로를 달리면 좀 주변에 쉬면서 구경도 해야 되는데 쉬지도 못하게 되고 길만 있으니까는 그냥 무작정 뒤에 차가 오니까 달려야 되고 주변에 볼 그 겨를이 어딨어. 계속 달리기만 달리고 옆에 보지도 못하고 그냥 우아로 간 거지.
그냥 비도 나고 똑같아 한국이랑. 오, 알 깬다. 과연?
오. 이렇게인가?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저물어 갑니다. 안녕.